민지야, 너 이거 지가르데 GX 가져. 나 주는 거야? 애니한TV!
오, 엄마 떨려요. 친구들은 언제 올까요? 금방 올 거야. 생일이라서 긴장됐구나. 민지야, 그나저나 뭐하니?
뭐하긴 뭐해요. 그냥 여기 있지. 친구들도 오겠지 뭐.
오, 저기 온다, 엄마. 그러니 얘들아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아줌마. 안녕. 초대해줘서 고마워, 민호야. 생일 축하해. 선물은 이따가 서프라이즈로 줄게. 고맙다, 얘들아. 너희들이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기뻐.
아, 맞다. 우리 선물은 먼저 줄게. 이건 패티하고 뽀로로랑 애니의 선물이야.
네, 생일 축하해, 민호야. 고마워, 고마워. 우리 오늘 생일 파티도 재밌게 하고 재미있게 놀아보자.
아, 좋겠네. 생일 파티도 하고 누구는 좋겠다. 뭐 부럽기도 하고. 에이, 난 저기가 있을래.
자, 여기 우리 민호의 생일 케이크. 자, 생일 파티 하자. 생일 축하해. 자, 이제 생일 파티도 끝났겠다. 아줌마는 이제 방에 들어가 있을 테니까 너희끼리 재밌게 놀렴. 네. 얘들아, 그럼 우리 포켓몬 카드 게임 하는 게 어떨까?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물론이지. 나 정말 재밌을 것 같아. 좋아, 좋아. 찬성. 오, 그러면 너희들이 좋아하는
건 뭐야? 나는 엔티고를 좋아해.
나는 이 소드라지. 이 소드라가 진짜 귀엽잖아. <laughs> 나도 있어. 나는 바로바로 드래곤 신용을 좋아해. 어때? 신용은 나도 좋아하는데 나도 그거 보여줘, 민호 오빠. 나 이거 보면 안 돼?
나 안 돼. 그거 내 거란 말이야. 내가 아끼는 카드야.
아, 나도 한 번만 본다니까. 보여달라니까.
아, 안 된다고. 이거 내가 아끼는 카드란 말이야.
아, 나도 그냥 한 번 보여줘. 나도 포켓몬 보고 싶단 말이야.
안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보여달랄 때 보여주면 안 찢어졌잖아. 그러게, 나도 보여주지. 해?
야, 내가 아끼는 카드인데 내 드래곤 신용카드 이게 뭐야?
민호야, 어떡해. 찢어졌네. 민호야, 괜찮아. 신용카드는 또 꺼내면 되잖아.
어떡하지? 몰라, 생일 파티 망쳤어.
아, 정말 민지야, 그렇다고 해서 그걸 찢으면 어떡해. 몰라! 오빠한테 가서 사과하는 게 어떨까? 뭔 사과긴 사과야. 나도 포켓몬 카드 좋아하고 포켓몬 카드 보여달라 그러니까 보여주지도 않고. 헤, 나는 사과하기 싫다고. 그래도 민호가 아끼는 카드였잖아. 아무리 그래도 민호 오빠가 너무한 거야. 나도 하고 싶다고 보여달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 생일 파티라고 난 껴주지도 않고. 하! 그래도 사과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싫어, 싫어. 난 사과 절대 안 해.
<laughs> 어떡해, 민호야.
아, 아무래도 민지가 화났나?
몰라, 화났다고 이렇게 신용을 뜯어버리면 어떡해. 얘들아, 민지도 뭔가 단단히 꼬였어. 꼬이는 누가 꼬였다 그래. 나 왔잖아. 그럼 사과하면 되지? 민호봐, 그거 찢어서 미안해. 야, 너 왜 내 거 찢었어? 그냥 나도 포켓몬 좋아하는데 나 껴주지도 않고 내가 한 장만 달라 그래도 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나도 보고 싶어서 그랬지. 뭐야, 그럼 너도 포켓몬 좋아했어? 그래, 나랑도 놀아주란 말이야. 맨날 자기 혼자 포켓몬 카드만 하고 나도 하고 싶었는데 너무해. 그래서 괜히 심술이 났어. 미안해.
얘들아, 너희 서로 그랬구나. 그래서 너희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어. 잘됐다. 잠깐만 기다려. 짜잔, 바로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
이거 포켓몬 그거잖아.
맞아, 여기에는 덱 케이스가 두 개나 들어있어서 너희들이 같이 덱을 짜고 경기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포켓몬 카드는 혼자 놀면 재미없어. 둘이 같이 놀아야 된다고.
아, 그랬던 거였구나. 민지야, 미안해. 내가 혼자 놀아서 나랑 앞으로 같이 하자. 아니야, 나도 미안해.
그것 봐. 어쨌든 이거 같이 열어보고 재미있게 놀아보자.
그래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우리 그럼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를 우리 민호와 민지 남매를 위해서 열어볼까요? 자, 여기에 커다란 케이스가 있네요. 이것은 바로 최대 1400장 수납 가능한 대형 카드 박스예요. 이 안에를 보니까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첫 번째는 스페셜 한정 덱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울트라 네크로즈마. 와, 이렇게 카드도 들어있는데요. 이야, 멋지다. 자, 첫 번째는 special deck 케이스, 그리고 두 번째 special deck 케이스는 울트라 썬앤문. 우와, 여기 울트라 선이랑 울트라문 카드도 들어있어요. 이야, 멋진데요? 오, 자, 이거를 민호와 민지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너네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놀라고. 알았어요. 포켓몬 카드는 혼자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같이 해야 재밌단 말이에요. 서로 덱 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것은 짜잔 짜잔, 카드 쉴드예요. 울트라 썬앤문 카드 쉴드. 여기에다가 카드를 끼면 이렇게 카드도 보호할 수 있고 경기할 때 좋겠죠? 정말 이 기선제압을 할 수 있는 카드 쉴드였네요. 그 다음 금단의 빛과 울트라 썬앤문 확장팩이 자, 총 10팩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앨범이 들어있어요. 울트라 네크로즈마 미니 앨범인데요.
조금해서 들고 다니기 굉장히 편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울트라 네크로즈마 스페셜 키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잘 살펴봤고요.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그리고 우리는 확장팩 20팩을 열어보도록 할 거예요. 울트라 선 그리고 울트라 문 5팩씩 총 10팩이 있고요. 금단의 빛도 10팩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그럼 오늘의 GX는 어떤 것이 나올지, 얼마나 좋은 카드가 나올지 울트라 문부터 볼까요? 짠! 꼬링크, 스콜피, 핸섬, 이상한 사탕, 에레키블 카드, 꼬링크가 또 나왔고요. 리오르, 마나피, 크래시해머, 도깨골 나왔네요. 자, 다음 울트라문은 3팩이 들어있으니까 한꺼번에 럭시오, 흔들풍손, 쉐이미, 드래피온, 귀여운 팽돌이, 동질라이드, 플로젤, 그리고 프로스트 로토무, 가마돈, 한바이트, 브이젤, 딥상어독, 투게더스, 램펄트가 나왔는데요. 램펄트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울트라 선입니다. 울트라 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팩 한꺼번에 볼 거예요. 동미라는 예전에 솔가레오 덱에 썼었는데 굉장히 좋은 카드였어요. EV, 마스, 돈크로우, 푸푸니, 마그마, 오일, 네스트볼, 그리고 동타군, 하랑우탄, 하랑우탄도 솔가레오 덱에 썼었죠. 그리고 로즈레이드, 더블무색 에너지, 왕자리, 수수께끼 화석, 레어코일, 스핀 로토무, 유체, 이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 무스트니, 야도뇨, 체리버, 체리꽃, 초연몽, 이렇게 해서 울트라선도 끝났습니다. 자, 그럼 금단의 빛 10팩을 한번 살펴볼까요? 처음에 수수께끼 화석, 은벳, 님피아 카드, 블로스터가 나왔고요. 두 번째 팩에서는 데덴네, 단칼빙, 비크네일, 에너지 포터, 그리고 마폭시가 나왔습니다. 단칼빙, 고고트, 개굴반장, 지가르데, 그리고 오, 지가르데 GX가 나왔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지가르데 GX를 자세히 살펴봐야겠죠? 기본 GX 카드인데요. HP가 무려 200, 격투, 셀 커넥터란 기술은 trash에 있는 격투 에너지 2장을 가져올 수 있는 꿀 기술이고요. 그라운드 포스는 무려 130 데미지에 저지먼트 GX 기술은 상대방의 다음 차례에 있는 이 포켓몬의 GX 기술이 데미지를 받지 않는 거예요. 굉장히 대단한 카드고요. 저지먼트 GX로 150 데미지도 줄 수 있다는 점, 지가르데 덱을 짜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분이벌레 나왔고요. 루차볼, 트리미양, 구의 머리띠, 크레베이스, 그 다음 레오코, 암멍이, 플라베베, 프란다, 알로라, 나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보니까 지가르데 GX 덱을 만드는 꿀팁이 있는데요. 디안시를 써도 되고요. 그리고 유리카, 그 카드도 같이 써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계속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고마르, 쌍검킬, 일레도리자드, 플라드리, 그 다음에 드레캄. 자, 마지막으로 금단의 빛 3팩이 남았어요. 한꺼번에 함께 살펴볼게요. 자, 암멍이, 쌍검킬, 바르빗, 비비형, 루가루엄, 그 다음 메이클, 쓰레기, 수수께끼 화석과 화석 발굴맵, 아마르스, 분떠도리, 플라베베, 릴리에, 냐오닉스 이렇게 해서 금단의 빛까지 다 살펴봤네요. 다행히 지가르데 GX가 나와서 다행이죠? 자, 민지야, 너 이거 지가르데 GX 가져. 나 주는 거야? 너가 입문했고 나랑 같이 놀고 싶다니까 주는 거야. 오빠 미안해. 내가 아까 진짜 진짜 잘못했어. 맞아 얘들아. 아무리 심술이 나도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건 안 돼. 알았지? 맞아 맞아. 너희들은 착하니까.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